흔히 40대 이상의 중년 남자들이 밤이 무섭다란 얘기를 하곤 합니다. 이는 남성은 30대를 전후해 정력이 꺾여 들어가는 반면 여성은 오히려 증강되면서 편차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정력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온 것이 선도의 방중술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방중술을 익히면 변강쇠와 같은 정력이 생겨날까요? 방중술의 백미는 역시 환정입니다. 소녀경에 보면 현녀라는 신선이 황제에게 방중술의 으뜸은 환정이지만 이것은 선인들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환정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언급하지 않고 일반 사람들이 따라할 수 있는 갖가지 체위나 음식에 대해서만 설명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현녀가 언급한 환정은 무엇일까요? 환정이란 사정을 하기는 하는데 밖이 아닌 안으로 분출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리수가 수련을 통해 대맥의 기운이 축적되면 단전의 힘을 이용해 사정을 되돌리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다시 말해 사정이 되는 순간에 기운을 끌어당겨 외부가 아닌 자신의 체내로 정액을 분출하게 됩니다. 이때 대부분의 정액은 고환으로 돌아가고 극히 일부는 기화되어 단전에 쌓입니다. 이렇게 되면 정력을 잃지 않고 수십 명의 여인과 밤새도록 운우지락을 누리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체력의 저하가 장애요인이지 정력의 문제 때문에 합방을 중단하는 경우는 없게 되는 것이지요. 이러니 고대의 황제들이 방중술을 익히려고 혈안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현녀가 앞서 말했듯이 당시에는 환정을 이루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원리로 환정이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남자의 생식기를 위로 올린 상태에서 7에서 10초 정도를 유지하면 정액은 분출되지 않습니다. 이때 아랫배에 엄청난 힘이 쏠리게 되는데 일반 사람은 이 3초를 넘기기 어려워서 실패하고 맙니다. 하지만 아리수가 수련을 통해 단전을 형성한 사람은 10초를 무난히 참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기본적인 환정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다가 대주천을 넘어 체약의 단계에 이르면 단지 의식만으로도 통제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신체 리듬에 맞게끔 선택적으로 정액을 분출해주면 되는 것이고요.
처음에는 환정에 물리적인 힘이 많이 소비되지만 수련이 진척될수록 점점 자연스럽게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환정에 대한 생각은 줄고 사랑을 통한 음양의 어울림에 집중하게 됩니다. 남녀의 음양이 어우러져서 태극을 완성하는 것, 이것이 사실상 최고의 방중술인 것이지요. 당신은 밤이 무서우신가요? 운동과 각종 영양제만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나요? 그렇다면 환정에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